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뷰티 브이로그로 제가 세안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블랙헤드랑 모공이 가장 큰 고민이에요. 예전에 제가 메이크업을 하고 세안을 할 때 깨끗이 안 해가지고 이제 블랙헤드랑 그다음에 모공이 많이 넓어졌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꼼꼼하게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 한스킨 클렌징 오일 앤 블랙헤드로 세안을 깨끗하게 하면서 케어해 볼게요. 일단 제형을 먼저 손바닥에 짜보겠습니다. 펌핑형 용기여갖고 사용이 정말 편해요. 제형은 오일리한 그런 제형입니다. 짜잔. 굉장히 묽어요. 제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습니다. 제형. 미끌미끌한 게 메이크업과 잔여물을 깨끗하게 세안해 줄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깨끗하게 세안해 볼게요. 물기 없는 마른 얼굴에 먼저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블랙헤드가 집중적으로 있는 이 코 부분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요. 그리고 여기 턱도 꼼꼼하게. 그 다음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유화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한 번 더 롤링을 해줍니다. 피부가 뭔가 엄청 환해졌어요. 빠르고 깔끔한 유화로 이렇게 딥클렌징을 깔끔하게 해줍니다. 짠! 그럼 세안하고 올게요. 짠! 오, 제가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완전 피부가 뽀송뽀송해졌어요. 오, 메이크업 잔여물이 깔끔하게 클렌징이 되면서 정말 피부가 너무너무 매끄럽고 그리고 촉촉해졌어요. 그리고 이 코 부분이 굉장히 뭔가 오돌도돌했는데 그런 게 다 사라졌어요. 너무 좋아.
저처럼 촉촉한 필링 효과를 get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스킨 클렌징 오일 앤 블랙헤드를 사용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